예, 순례단에 함께하고 있었던 양기석 신부입니다. 그 제가 이야기하려고 했던 것은 실질적인 뭐 실천 지침 같은 것들을 좀 나누자 그랬었는데, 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방법은 다 알고 있는데 왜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지, 에너지를 아끼고 또 소비를 줄이고 하는 이런 행동들이 왜 필요한지 아까 영성에서도 이야기를 나누긴 했었는데, 어, 회칙 참의받으소서 라우다토 시의 나온 내용을 어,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우선은 항상 그 참의받으소 회칙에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위기들이 일으킨 어, 구조적인 문제들을 보면, 어, 보시는 것처럼 뭐 버리는 문화, 아, 소비 중심의 문화가 우리의 삶을 위태롭게 만들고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환경이 파괴되고 또 무조건 상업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기술 문제나 뭐 난민 문제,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뭐 지역 간의 국가 간의 불평등을 야기해서 갈등을 일으키고 심지어는 전쟁까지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근본적으로 성찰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 뭔가를 놔, 놔, 놓으려면 놔야 되는 이유가 필요하겠죠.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그것을 우상숭배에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이 삶의 중심이 아니라 바로 다른 물질이나 힘, 권력, 탐욕이 자리가 잡게 하는 그 순간 바로 인간답지 않은 행동을 또 다른 인간에게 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는데, 이것에서 되돌아오려면 결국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중심에 놓고 살아야 될 하느님을 되찾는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참의받으소에서는 우리가 하느님이 아니다라는 인식에서부터 시작을 하자라고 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마치 내가 주관하고 창조한 것인 양 그런 생각을 하면서 행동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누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이런 사고들을 갖고 살고 있죠. 이런 것들이 우리를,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그리고 인류를 위태롭게 하고 있는데, 이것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우선은 내 자신이 하느님이 아니라는 확실한 자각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동시에 우리는 인간을 존엄하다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 존엄한 것은 사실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것인데 어떤 항상 존엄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형태를 봐도 그렇죠. 인간이 특정한 행동을 할 때 그때만 존엄하다는 겁니다. 인간다울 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당신을 닮은 존재로 창조하셨고 그래서 당신과 함께 협력해서 세상을 유지하는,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맡기셨다는 것이 회칙에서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나뿐만 아니라 이웃을 그리고 이 지상에 있는 지구 생태계에 있는 무생명들을 돌보기 시작할 때, 보호하고 지켜내기 시작할 때, 그때야말로 우리의 존엄성이 빛나는 회복된 때라는 것이 바로 어, 회칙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들이 어떤 피해를 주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 연관성이 있죠. 내가 하고 나면 항상 어떤 결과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 결과물에 대한 책임을 인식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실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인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이제 핵발전소를 당장 멈춘다 할지라도 거기서 나온 핵폐기물을, 고준위 핵폐기물, 우리 방사성 어, 물질들, 이런 것들을 십만 년 이상 보관해야 되는 그런 책임을 내가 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사용하지도 않았던 우리 후손들이 짓게 될 것 아닙니까? 지금 막 태어나서 자라는 이 어린아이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핵발전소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clears throat> 무엇인가 이제 다 때가 늦었다, 돌이킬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창세기에 나오는 노아의 얘기에서 교훈을 얻는 것처럼 누군가 하느님을 중심에 놓고 탐욕이 아니라 인간을 바라보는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행동하기 시작할 때 새로운 변화의 물꼬가 생긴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바로 그런 의로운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바뀌어달라고 회칙에서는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어, 회칙 칠십일 항에는 희망을 되찾는 데는 의로운 한 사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교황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의로운 삶으로, 아, 뭐, 그 의로운 삶이라는 것이 대단하게 놀라운 이런 삶이 아니라 바로 아는 바대로, 믿는 바대로 행동하는 그런 어, 신앙인들, 선한 시민들의 에, 에, 행동을, 실천을 요청하고 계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협력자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자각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그런 얘기까지 하십니다. 사실 교황께서 회칙에서 이미 때가 늦었다, 끝났, 끝장났다 이렇게 생각해요. 표현까지 쓰십니다. 이미 끝나버리고 되돌릴 수 없다. 어, 파멸의 때가 다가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굉장히 무섭죠. 그런데 바로 지금 이때야말로 우리가 은총의 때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하느님께, 하느님의 손에 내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길 때 바로 새로운 희망이 생긴다는 거죠. 그동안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때 인간이 저지른 행동을 가지고서 또다시 인간의 방식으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얼마 전에 나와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있죠. 그 영화의 해결 방식이 그거예요. 마음껏 쓰고 소비하고 또 파괴하는 새로운 세상을 찾는 것뿐입니다. 그런 공간을. 현재 잘못된 것을 되돌리는 그것이 아니라 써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는 그런 행동, 그런 방식으로는 문제 해결이 될 수가 없는데, 이제 왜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소비 중심의 파괴, 파괴를 일삼는 그런 행동을 해야 하는지를 깨닫고 되돌리면 위해서는 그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놓는 것부터 성령의 이끄심대로 우리를 내어 맡기는 이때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이 바로 참의바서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고통스러운 과정이 우리가 창조주와 협력하도록 이끄는 출산의 고통이 된다라고 팔십 항에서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이런 모든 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항상 바로 보편적인 칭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이 나한테만 어떤 결과를 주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한테도 영향을 미치고 또 다른 사람들의 행동들이 나한테 영향을 미친다는 인식, 서로 항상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이런 인식을 갖고 살아야 된다고 지적을 하고 계십니다. 그 얘기는 어떤 것을 깨어나게 그러냐면요. 우리는 가끔 다큐멘터리나 또 다른 이런 세미나 이런 데 와서 보면 아, 문제가 심각하구나, 뭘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했다가 일상생활로 돌아가면 그거는 고통 겪고 있는 누군가, 어, 지금 피해당하고 있는 누군가 일이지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시 잊고 지내게 되죠.
이런 것들을 환원주의 축소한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だから、このよう なこう 中間的なそのようなものをしています。
자꾸 나와 별개의 것으로 상대화시키는 이런 사고를 벗어나야지만 바로 새로운 물꼬가 트여진다는 것이 교황님의 말씀입니다.
だから、あの私とは関係ないというこのようにあの考 える、そのような考え方から私は抜け出さないといけないということを教皇様は 言っています。
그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교회에서 사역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항상 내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한테 허락해 주신 것인데 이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동시대에 살고 있는 내 이웃들을 위한 것이고 또한 아직은 세상에 출현하진 않았지만 태어나진 않았지만 우리 후세대들, 미래 세대와 공유하는 것이다 라는 재화의 보편적인 목적성과 공동사용권이라는 개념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そのために は、あ の財貨に対する普遍的な ということ は、あの私たち が今所有 していることは私のため にされた ものじゃなく、私だけのも のだけじゃなく、あの一緒に住んでいる近隣の 人いろんな人々のためにあの的な目的、それから未来の世代に共有しなければならないというものだという、それをジャイカの普遍的な目 的、それから 共同使用権ということ、概念を私たちは忘れ、あのいつも覚え ていくとい うことを 主張とします。
무조건 기술이 발전하면 모든 것을 해결될 것이다 라는 이런 사고가 끊임없이 그렇게 위험한 핵시설을 만들어내고 있고 또 다른 어, 자연을 파괴하는, 생태계를 파괴하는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だから、あの技術的 発展が全てのことを解決してくれるというようなものを私たちは いつも思っている んですけれども、このようなものがあの自然を破壊する。
이러한 사고를 없애는 음, 한계점을 스스로 인정하는 그런 태도가 새로운 모색이 될 수 있다는 거죠.
だから、 このような考え方、私たち 自分自身 の限界をこう認識す るということ。
이런 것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후쿠시마가 전 세계 곳곳에서 다시금 재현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こういうようなことから抜 け 出さないと、福島のような ものがま た再現されますということ。
이거는 이천십이 년도에 나왔던 그 방사능 일 년 뒤에 삼월 달에 그 방사능 오염 지도입니다.
これはにせんじゅういちねんのあの放射能のあの放射能の固形のあの地図です。
이렇게 굉장히 광범위한 지역에 후쿠시마 핵발전소가 폭발하고 나서 오염됐던 것을 예전에 여러 교육들에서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この広範囲なあのとこ ろまで、あの福島の事故 で このよう に汚染されているということを表しています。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예, 바로
このようなものがあの
특정한 어떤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태평양에 오염된 그런 것처럼 한쪽에서 뭔가가 잘못되면 모두가 다 피해를 입고 고통에 빠진다는 사실을 자각하려, 자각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죠.
特定 にこの日 本だけのものじゃなく て、一つのところで何か間違ったら、すべてのことがまた間違間違いがあり、また被害を受けて苦しみを見る ということを 私たちが認識しなければいないということ。
그래서 교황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그, 그 촉구하시는 것이 통합생태론입니다.
だから 教皇様が話しているあの話していることは統合と統合 的な生態系ということを言っています。
모두가 유기적으로 상호적으로 연관성을 갖고 있다는, 그래서 내가 하는 선한 의지로 뭔가를 변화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또 다른 곳에도 좋은 역할을 줄 것이고, 저쪽에서 벌어지고 있는 안 좋은 흐름이 바로 나에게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바로 모두가 다 책임감을 갖고 행동하고 자각하고 행동하는 이런 태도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すべてのことはお 互いに関連 していると、関連を持っているというこ と。だから私たちはその ようなことを認識して、こちら で良いことが起こっているところは他の人にも影響を与える。向こうの方が悪いことが起これば、私もこの悪いこ とを影響を受け るということ。だからこう関連。
性を認識するを呼び起こす。
그 여러 가지 지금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식들은 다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私たちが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또 위험한 방식, 핵기술, 핵발전소와 같은 위험한 방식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그것을 소비하는 이런 삶의 행태를 바꾸기 위해서 햇빛발전소와 같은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エネルギーするこのような方を変えるためにあのソーラーパネルすることも考えます。
그리고 상당수의 예, 시민들이 이미 이러한 흐름에 동참을 하고 계십니다.
だからほとんどの市 民たちがすでにこのような流れに挑戦していますけれども、
그런데 <clears throat> 이게 유행처럼 어느 순간에 그냥 하다가 그칠 영,
みたいにあるあの冷めて し まって、そのような危険もあります。
어느 순간 이게 돈이 안 된다, 뭐가 안 된다 하는 이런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하면 어, 붐처럼 일어났던 것들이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사장되는 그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お金にな らないとかとか、このようなが あれば、後 でやめて しまうということ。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흐름을 자체를 바꾸려면 의식을 바꾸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このようにならないためには、私たちの意識を変えるその
그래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그럽니다.
教皇様は、
아, 바란다라는 표현을 쓰세요.
なんか、望ましいということ、望ましいという言葉このように、例えば、あの、司祭を養成するためには、養成所のこのような 生態系に対す るよう な教育をすることを私は願いますと予言します。
어떤 걸 바라냐면요. 어, 모든 사제를 양성하는, 사목자를 양성하는 모든 교육기관에서 이런 생태와 관련된 교육을 하는 그때를 어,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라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바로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특정한 이렇게 특정한 세미나 때만 듣는 그 이야기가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환경, 생태계가 어찌해야 되는지를 이해하고 배우는 그런 시간들, 그런 것들이 우리 카톨릭의 교육기관들, 특히나 사제를 양성하는, 신부를 양성하는 그 신학교에서 각 대학에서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면 굉장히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あの 誰か に例えばセミナーの時だけ聞くそのような話じ ゃなくて、日常生活の中で環境、物事の生態系をどのように覚 えているかという ことを、私たちは生活の中で考える実践 できるこのようなカトリック教育機関の中で、例えばあの司祭になる人を養成するそ の養成所とか、そのようなところでこの教育を通してこの変更を期待することができるんじゃないかと言っています。
또한 더불어서
それからもう一つは、この規則の中で にろく項で、この私購買する行為はいつも道徳的な行為だという。
회칙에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이백육 항에서요. 구매 행위는 언제나 도덕적인 행위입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 얘기는 잘못된 방식으로 생산된 물건이나 그리고 우리가 소비함으로 인해서 나쁜 결과가 벌어진다면 그런 제품의 구매는 거부하는 것이 도덕적인 행위라고 당연히 우리 신앙인들이 선택해야 될 행위라는 겁니다.
例えば、間違った形で生産されたもの、それか ら私たち の消費によって悪い結果を 起こすという、そのような購買行 為は道徳的であ る。だから私たちキリスト者はこのそれ は道徳的なあの形 で生産されたもの を拒否する ということ。
그래서 적극적인 불매운동에 어, 특정 상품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불매운동에 참여해 줄 것을 요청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세상을 변화시켜 줄 것이라고.
そのような 生活の中で私たちは変化をもたらすこ とができるということを言っています。
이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핵발전소라고 하는 위험한 방식, 그러니까 발전 방식을 통해서 생산된 전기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의사표현을 좀 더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だから、例えば核発電 所これを通し て生産された電気は私たち は 消費しませんということする積極的な行 動が必要であること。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좀 더 더 안전한 방식으로 생산된 에너지를 사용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것이 비용이 좀 더 더 들어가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생명을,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생태계를 생각해서 그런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는 의사표시가 점점 늘어나고 확산될 때 바로 우리 사회가 바뀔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それから、もっ と安全な形 で生産された エネルギーを使用し ます。それは費用がもっとすごいかかっても、でも私は命を、それ から人間 の尊厳を保つため、それからこの地球 の生態系を保 全するために、私はこのような選択する、えー、このようなあ の意思表示をする、その ような時、あの変化できるというような
그러려면 아까 또 영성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삶을 끊임없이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행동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성찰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죠.
流れが出てくるんじゃ ないですかということも話していま す。それから私たちが今やっている行動、 それがどんな行為かということを省察するが必要であるということ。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서 우리 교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복음성덕에 붙여가지고 여기서 얘기를 마무리할까 싶습니다.
だからこれら に対して私たち の教会の中で話していることを福音的な
예. 그 우리 수도자들, 여기 수녀님들 꽤 많이 와 계세요.
がし てこの修道士たち、こちらもたくさん参加していますけれども、修道者た ちの 生活の中で請願するというのがこの福音あの精神、貞潔、それから忠順ということを請願をします。
근데 이 수도자들이 수도생활하면서 서원을 하는 것이 이 복음성덕입니다. 청빈, 가난하고 정결, 어, 그리고 순명, 이 세 가지를 하는데, 우리들은 흔히들 이것이 수도생활을 하는 사람들만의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私たちはこの 請願を修道者だけのもの だと思いますけれども、福音的な変えるという ことなんです。
그런데 말 그대로 복음성덕이라는 우리 삶을 복음적으로 바꿔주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놓고 살기 위해서 잊지 말고 꼭 행동해야 되는 덕이, 추구해야 되는 덕이 바로 복음성덕입니다.
それは神様を私たちの生き方 の中心に置い てるということに、私たちは忘れないで、あの、するというそうじゃなくて、信じなけ ればならないというのはこれ、
그래서 일반 신앙인들뿐만 아니라 신인들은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청빈은 가난하게 산다는 것이 빈곤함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だから 貧困精神、それは 貧ということじゃないんです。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어, 필요한 것만큼만 수용하고 어, 필요 이상의 것이 있다면 비워내면서 다른 이들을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삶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そ れはあの必要でないも のを除く、必要以上のものがあ れば、それを捨てる、それを 他の人に譲ると、渡すということ。
그래서 어, 물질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가지고 오히려 자꾸 비움으로써 세상을 풍요롭게 만드는 이런 삶에 함께해 주실 때 어떤 변화의 물꼬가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それが精神で持っていることです。物質 的な生き 方から抜け出して、 あの貪欲生 活をし てからだろうということです。
그 정결 그러면은 예, 동정을 지키고 있는 아주 어, 이런 수도생활 하시는 분들만의 어, 몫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정결이 갖고 있는 의미는 엉뚱한 짓 안 한다는 거죠.
それから清潔という時は、清潔と いうのは 修道生の 生活する人だけのものじゃないです。それはあの変なことをするじゃなくて、私らの私の隣人に対し てが今住んでいるこの生物をそのように
충실함을 이야기합니다. 하느님께 충실한 것처럼 바로 내 이웃에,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지구 생태계에 함께하고 있는 무생명들에게 예, 충실한 그런 삶을 살 때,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순명이라는 것이 그저 높은 사람 말을 듣는 게, 권력자에게 순응하는 게 순명이 아니지 않습니까?
という ことです。そ れから 従順というのは偉い人権力の 人にあの従順するということしません。
숙명이라는 것은 옳은 것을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 바로 숙명입니다.
というのは、正しいことを選択し、正しい ことをそれを実践するということです。
그러하기에 교황님께서는 복음의 기쁨이라는 회칙에서 사제들한테 그런 요청을 하세요.
それで、教皇様 は福音 の喜びの著書の 中で司祭たちにこういうふうに言います。
강론을 할 때, 강론 준비를 할 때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司祭たちがあの 説教を準備する ときに、あの苦しんでいる人 々に耳を 傾けなさい。
직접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 아프다고 소리내지 외치지 못하는 사람들, 어떻게 힘들다고 외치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을 대신해서 바로 그들의 아픔과 함께 해줄 수 있도록 강론을 준비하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自分で声を出せ ない人々、それから痛いと言って声を 出せない、苦しいと言って苦しいと言って声を出せない。その人々のた めに、その人々の痛みの中で一緒にいながら説教を準備しなさいということを要請しました。
그것이 비단 강론을 준비하는 신부들만의 몫이겠습니까?
それはあの説教を準備している司祭の人たちだけのもの じゃないです。
바로 일상생활을 하는 신앙인들, 그리고 선한 뜻을 갖고 있는 모든 시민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시민들, 이웃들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아프다고 외치고 있는, 아우성치는 그런 무생명들에게 귀를 기울이기 시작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 사회가 위험에서 벼랑 끝으로 향하고 있는 그 발걸음을 멈추고 새롭고 안전한 희망적인 그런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私 たちが日常生活をしてい る市民たちがあのそれから友人、それから その痛いと苦しい という叫んでいるそのような叫びに私たちが耳を傾けるとき、この 社会が危険なところから新し くて希望的な安全なこの世の方の方に あの行っていくことができるんじゃないかということを言いたいです。
예, 이상으로 어, 마치시고요.
これで終わりたいと思いますけれども、
그동안 그 행사가 시작되기 하루 전날 십구일 날 도착하셔서 어, 지금 이 순간까지, 그리고 이 행사가 끝나고 나서 이어지는 프로그램까지 함께해 주시기 위해서 먼 길 마다않고 오셨던 우리 일본 순례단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이 자리에 함께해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このにじゅうく にちに着い て今 今日までこの行事最後まで準備するために遠いところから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った日本の巡礼団の皆様に感謝言葉 をそれから。
감사합니다.